안녕하세요. 한국로봇산업진흥원 키리아 온에어의 홍보 담당자 홍담입니다. 여러분, 요즘 로봇이 서비스 업종 곳곳에 도입이 되고 있죠. 서빙 로봇은 물론 키오스크 등 설치 보급이 빠르게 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현직 아르바이트생들의 인식은 어떨까요? 한 아르바이트 전문 포탈에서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알바 로봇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라는 질문에 10명 중 7명이 긍정적이라고 답을 했습니다. 특히 현재 알바 로봇이 도입되어 있는 근무지에서 일하는 직원들은 그렇지 않은 알바생보다 오히려 8%포인트 높게 나타났는데요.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이유는 바로 감정 소모와 일의 효율에 있었습니다. 손님과의 갈등을 줄일 수 있어서라거나 주문이나 서빙 과정에서 착오를 줄일 수 있어서라는 응답이 압도적으로 높았죠. 재미있는 점은 알바생들이 로봇과의 경쟁에서 자신감을 내비쳤다는 점입니다. 그 이유로는 친절함으로 무장된 서비스 마인드, 돌발 상황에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순발력, 그리고 다양한 업무 처리 능력을 그 이유로 밝혔습니다. 이전의 로봇 소식에서도 이렇게 말씀드렸던 대로 로봇은 인간을 대체하기 위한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현실에서 로봇을 만나는 세대는 이미 적응하고 있다는 뜻으로 이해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